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5세트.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0개씩 했나, 원래? 다시 10개씩 해야겠네. 죄송합니다. 10개씩, 10개씩. 2세트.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장비 감사합니다. 아, 2세트. 아, 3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2kg 올렸네요. 4세트. 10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어서오세요. 네이버에 팔고 있어요. 쿠팡에도 팔고 다 팝니다, 인터넷에. 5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6세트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서오세요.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7세트. 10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BGM은 제 채널에, 유튜브 채널에서 타바타 노래라고 치면 나옵니다. 이거 불가리안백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타바타 음악.